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은 앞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듯 예전 오락실이 흥행했던 시절 앞을 볼 수 없었던 맹인분께서 여탕에 잘못 들어가서 올림픽 게임을 본의 아니게 신나게 하고 나왔던 썰을 방송했었는데요. 오늘은 그 이후 그 앞을 볼 수 없었던 시각장애인분께서 그 이후 비하인드 스토리를 공개하려고 합니다. 네, 사실 그렇습니다. 그 시각장애인분께서 게임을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아주 무지무지무지무지무지하게 올림픽 게임을 했던 삼매경이 생각나서 그냥 이대로 도저히 집에 갈 수 없었습니다. 다시 한 판 더, 딱 한 판 더 하자고 가자고 마음을 먹고 다시 발길을 돌려 이번에도 역시 목욕탕에 들어갔는데요. 이번에는 남탕에 들어갔습니다. 남탕에 들어가 어떤 남성이 목욕을 다 하고 이번에도 역시 평상 마루 위에 누워서 몸을 말리고 있었습니다. 이번에도 역시 그 시각장애인분께서 게임을 막 이래 이래 막 이렇게 찾다가 게임기를 막 이렇게 찾다가 그러다가 주머니에서 동전을 꺼내어 그 남성 밑에 있던, 그러니까 이 부분 잘 이해하셔야 해요, 여러분. 네, 그 밑에 있던 코인 투입구에 동전을 넣었다 이거죠. 네, 코인 투입구에 동전을 넣고 딱딱한 막대기를 이용하여 이렇게 이렇게 그 헬기 조종 게임을 했다 이거죠. 그러니까 막 이렇게 이렇게 했다, 이렇게 이렇게 했다 이거죠. 막 이렇게 막 이렇게 헬기 조종 이렇게 휘 막 이렇게 이렇게 막 이렇게 이렇게 막 했다 이거죠. 막 이렇게 막 미사일을 쏘면서 막 막 오른쪽 왼쪽 막 막 위로 휘 하면서 막 기관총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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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했다 뭐야. 으아, 또 내가 나타났다. 으아, 기대하시라. 하여튼 뭐, 이렇게 핵게임은 쇠막대기를 갖다가 뭐, 오른쪽, 왼쪽 이렇게 막 미사일을 막 쏘면서 이렇게, 재밌게 했다, 이거야. 으아, 재밌다. 으아. 그렇게 재미있게 헬기 게임을 하고 그 시각장애인 분께서 나가니까, 네, 여기서 여러분, 그 남성분이 뭐라 그런 줄 아십니까? 네, 그렇습니다.
아, 500원 벌었다 그러면서 좋아했었습니다. 뭐 좋아했었다 그거죠. 네, 네, 그 이상 뭐 그 당시에 볼 수 없었던, 앞을 볼 수 없었던 시각장애인분께서 좌충우돌 오락실 방문기는 끝이 났던 것이었습니다. 네, 여러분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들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을 해 놓으시면 보다 빠르게 제 유쾌한 영상을 만나볼 수 있으실 겁니다. 네, 감사합니다.